네, 자, 오늘은 아주 멋지게 차려입고 새로운 게스트와 함께 촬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무슨 연유를 이렇게 쫙 빼입고 또 이렇게 촬영을 하냐면 제가 큰 맘 먹고 400만원 이상의 상당의 또 맞춤 정장을 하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요. 아이고, 이제 크루즈 여행이 잘 되다 보니까 이제 비싼 양복을 입는구나라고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늘 손님들에게 얘기할 때 이제 저는 고객분들의 이제 얼굴이고 고객분들은 또 저의 얼굴이고, 그래서 저의 몸가짐이나 그리고 옷 입는 거나 그런 부분들 때문에 늘 강조를 하는데, 지난 초창기 저희 유튜브 때 이렇게 몇 번 또 촬영을 도와준 우리 지인인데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인사하고 오늘 왜 이렇게 또 촬영을 하게 됐는지도 한번 편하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 남천동에 소재하고 있는 에디테일러라고 그래서 우리 김부성 테일러님이라고 하나요? 어떻게 소개해 주시죠?
네, 보통 테일러님 아니면 뭐 저기 디자이너 선생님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 뭐 편하게 부르셔도 됩니다.
네. 네네. <laughs> 네네.
예, 그냥 예, 뭐 사장님이라고 하셔도 되고 예, 테일러라고 하셔도 되고 어쨌든 반갑습니다.
네.
저는 에디 테일러 김부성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우리 그 유튜브가 아주 초창기에 구독자도 몇 없고 했을 때 저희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본다고 이렇게 그때도 많은 도움 주시고 벌써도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가지고 제가 전에 이제 우리 대표님께 수트를 한 4벌 정도 거의 예, 굉장히 많은 돈을 들려가지고 <laughs> 예, 이렇게 지인인데도 많은 할인이 별로 없었다 보니까 그게 2018년도였거든요.
네. 네. <laughs> 예. 예, 생활이 어느 정도 보태면 되시죠.
<laughs> 네네.
예. 예.
그래서 매번 이제 출장 나갈 때마다 크루즈 인솔을 가면 입고 다니면 뭐 사진도 뿅뿅 띄워드릴 텐데 고객분들이 아, 미스타리 수트가 참 멋지다고 이렇게 많이 칭찬도 해주시고 그랬던 부분인데, 그래서 2018년도고 시간이 많이 지나가지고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이제 맞추러 이렇게 왔는데요.
음.
오늘 제가 관심 있게 보는 수트는 엄청 비쌉니다.
네, 맞습니다.
예, 원단하고 가격대 한번 간단히 한번 좀 설명을 해봐 주시죠.
뭐 맞추시는 원단만 보여드리면 되나요?
<laughs> 예, 편하게.
네, 이 책에 보시면 로로피아나라고 해서 이태리에서 아주 역사도 오래되고, 네, 일단 뭐 최근 향 몇 년 전부터 우리나라의 맞춤 수트 또는 이 브랜드 자체가 굉장히 고가 브랜드로 자리매김을 좀 했죠.
예. 네. 네. 네.
이 로로피아나 같은 경우에는 이태리를 좀 대표하는 원단이기도 하고 일반 수트샵에서는 이 원단을 판매할 수 있는 그 자격이 거의 자격을 잘 안 주죠. 예, 그리고 이제 이 원단으로 이제 맞춤을 했을 때 일단 기성복 매장에 가시면 거의 정장 하나가 이제 800만 원 이상은, 예, 기본적으로 이제 800만 원 이상 하고, 맞춤 슈트 중에 저희같이 정말 오리지널 bespoke shop은 뭐 별로 없지만 여기 가시면 거의 뭐 한 400, 500 정도는 이제 깔고 간다.
네네. 네.
예, 그런 이제 원단이기도 하고, 거의 명예죠. 이런 원단으로 옷을 맞춰 입는다라고 하는 거는 사회적 지위라든지 어떤 이런 걸 갖추어져 있다라고 하는 표식일 수도 있는 부분이 또 있기 때문에 이 원단을 좀 선호를 많이 합니다. 예. 근데 이제 여기 대표님께서 오늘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어떤 <laughs> 마음을 드셨는지 로로피아나를 이제 선택을 하러 이제 맞춤을 하러 오셨는데 예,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어쨌든 뭐 최선을 다해서 제가 원단 select부터 해서 가봉, 그다음 완성까지 모든 걸 책임지고 제가 잘 맞춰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네.
네.
아, 설명 <laughs> 네, 설명 굉장히 잘해 주셨는데, 일단 저도 뭐 이탈리아에 오래 살았고, 옷 의류 쪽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특히 로로피아나는 이제 진짜, 명품 중에 명품이잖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 뭐 그렇죠. 네.
예, 이렇게 너무 이렇게 브랜드화 되지 않고, 특히 작년, 재작년 그 old money look에 다 아주 대명사인 그런 브랜드인데, 그러니까 기성 제품도 판매를 하는데 거기서 이렇게 원단도 제공이 되고, 우리 김 대표님 말씀처럼 아무 테일러 샵에 공급을 하지 않는 그런 브랜드죠, 그죠?
네. 일단 이태리 모든 원단 회사들이 많지만 로로피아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단 회사입니다. 예, 원단 회사인데 기성복이 나오는 거죠.
네네. 아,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어느 정도 좀 금전적으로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로로피아나는 기성 브랜드고 원단 같은 경우에는 기성 브랜드인데 원단이 나온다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로로피아나 그 다음에 이제 뭐 에르메네질도 제냐라고 그런 브랜드도 사실 이제 원단 회사가 시초고요.
네네. 네.
원단 회사에서 파생되어서 기성복이 나오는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건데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네네.
예, 원단의 그 종류, 금액대의 어떤 그 폭도 굉장히 다양하고, 일단 기성복은 제한적이고, 맞춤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색감과 어떤 질감과의 어떤 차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명품 브랜드의 어떤 원단을 찾고자 하시는 분들은 맞춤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네. 네.
네.
네네네. 그래서 뭐 지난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아시다시피 우리 이제 대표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정말 수제, 예, 이제 공법에 따라서 그 비용 차이도 크고 하니까 비스포크.
네네. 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부산 영남권의 이런 공정을 가지고 그리고 자체 공방을 운영하는 것도 사실은 몇 되지 않고 대부분 이렇게 이제 외주를 이런 얘기 해도 되나요?
예, 뭐.
<laughs> 외주를 주는 시스템인데.
<laughs> 뭐 정확하게 말씀드려서 bespoke라고 하는 개념은요. 예를 들어서 누구나 bespoke, bespoke라는 이야기는 요즘에 많이 흔히 접할 수 있는데요.
네네.
bespoke라고 하는 거는 공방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공방의 견학이 가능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매장과 공방은 한 곳에 같이 공존해야 되는 게 원칙인데 매장들이 이제 샵에 가보면 공법의 차이, 그러니까 접착식과 비접착식으로 나뉘는데 비접착으로 진행하는 거를 보통 업주들은 bespoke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희가 정말 테일러의 어떤 개념에서 봤을 때는 영국에서 지정한 bespoke의 개념은 그게 아닙니다. 네, 그게 아니고 공법의 차이도 물론이거니와 그 다음에 매장과 공방이 한 곳에 공존해야 되고 이 샵의 1대1의 1매장과 1공방이 같은 곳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네. 음. 네네.
네, 이걸 갖추고 있는 샵은 부산 영남권에서는 아마 저희 샵밖에 없습니다. 예, 그걸 제가 좀 강조하고 싶고, 그걸 원래 bespoke shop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그 단어를 너무 좀 남발하고 있긴 합니다.
네네. 아, 네네. <laughs>
예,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건 뭐 저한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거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네네. 맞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냉장고도 그렇고 뭐 인테리어도 그렇고 요즘 bespoke 이제 그래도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그죠? 특별 주문 제작이라는 의미로 말씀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뭐 그런 데에 대한 자부심이나 내용들은 지난 영상을 제가 링크를 이렇게 띄워드리면 참고를 하시면 되고, 자, 중요한 것은 오늘 어쨌든 미스터리가 큰 마음 먹고 지인 찬스를 해가지고 로로피아나 원단을 해서 시장에 판매되는 금액이 거의 400만 원대 중반 정도 되는 이제 수트를 이제 오늘 이제 좀 맞추러 왔고요.
네네.
물론 이제 지인 할인을 좀 해주고 <laughs> 좀 받아서, 그게 아니면 제가 뭐 그런 수트를 입을 일은 없지만, 하지만 좀 그래요. 우리 고객님들에게도 좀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일단은 대부분 이제 60대, 70대, 물론 한 50대, 70대 저희 고객님들 층이 그런데 사실은 그렇거든요. 여행 잠깐 가는데 양복 하나 챙기는 것도 사실 번거로운 일에 해당하는 거고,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도. 근데 또 한편으로는 사모님들은 또 쫙 차려입고 오시는데 우리 아버님들은 별로 이렇게 좀 관심이 없으셔가지고, 근데 막상 첫 번째 크루즈를 타보시면 아, 다음에는 이렇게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라고 좀 느끼시는 부분도 있고, 예, 그런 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미스터리가 이렇게 입고 있는 걸 보고 아, 괜찮다고 좋아 보인다고 하셔가지고 뭐 다음에 기회 되면 우리 남천동에 소재에 있는 이 에디테일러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제작을 하셔도 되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연세가 많으시고 체형도 이제 젊을 때하고 좀 다르다 보니까 또 기성복이 안 맞는 경우도 많이 있다 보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또 많은 비용을 들여서 이렇게 이제 또 맞춤 제작을 하기까지는 또 활용도가 이렇게 많지 않을 수도 있고, 뭐 경조사라든지 크루즈 여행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저도 여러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역시도 고민을 많이 하는데, 저도 일상복을 이렇게 수트를 입는 직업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크루즈 출장 가면 한 번씩 입는데, 한 번씩 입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지인 할인 찬스를 좀 받겠지만 <laughs> 어쨌든 시장가가 한 400만 원 정도 되는 조금 더 보태서 로로피아나 정도로 그렇게 하려는 그런 마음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고객님들께서도 그렇게 참고를 좀 해서 나중에 혹시 좀 내방을 하시게 되면 좋은 컨설팅과 좋은 제품을 좀, 그리고 이제 이게 정말 좀 고급 라인인 거고, 일반적인 라인도 뭐 금액대나 이런 거 한번 브랜드 대비 금액대나 이런 것도 한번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사실 예전에는 국내 원단부터 해서 다양하게 원단의 종류가 굉장히 이제 금액 폭이 좀 많이 넓어요.
네.
예, 상상 초월할 정도로 뭐 100만 원 이하부터 몇 천만 원까지의 한 벌 기준으로 그런 원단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았는데, 그 안에 이제 저희 국내 원단 제일모직이라고 국내 원단으로, 근데 그 제일모직이 아닌 국내 원단은 사실 저는 쓰질 않습니다.
네네.
어떤 이제 고가의 이런 정말 비스포크 공법이 들어가는 샵에서 그런 저가의 원단을 사용할수록 주머니는 아무래도 돈은 크게 나가진 않지만 본인이 손해예요.
네네.
이런 샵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은 또 괜찮은 원단 이런 걸로 진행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하시고요. 그런데 이제 제일모직이라는 회사는 이제 없어진 건 아시죠?
네, 맞아요. 얼마 전에.
예, 그 다음에 예, 없어지고 뭐 골든텍스라고는 남아 있는데, 어떤 그런 저희는 이제 그런 원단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그래도 수입 원단 중에 영국 원단, 이태리 원단, 그 다음에 뭐 스코틀랜드라든지 여러 가지 국가가 있지만, 예, 제가 지금 제시하고 있는 원단의 금액대는 100만 원 중반부터 예, 한 140, 150부터 해서 형상이 쭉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안에 이제 프로모션, 여기 대표님께서 조금 더 설명하시고 제가 부연 설명을 하겠지만, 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저한테 이제 되게 많이 <laughs> 예, 저를 이제 반협박식으로 이제 졸라서 결국에 이제 타입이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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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laughs> 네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객들이 합리적으로 부담 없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금액들이라든지 어떤 프로모션이라든지 어떤 그런 거를 프로젝트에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떤 시작 금액은 한 그 정도 100만 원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 그렇게 해서 형성을 해서 하게 되면 요즘에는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네네.
네, 백화점의 기성복도 저는 사실 기성복의 수트를 사러 갈 일이 전혀 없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그래서 그 금액대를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뭐 그래도 어느 정도의 20대가 아니잖아요. 저희가 30대 초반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했을 때는 조금은 수트는 저는 투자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은 투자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수트는 일반 옷이 아니에요. 이건 내 품격과 내 지위를 나타내는 어떤 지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의 투자는 필요하다. 그리고 제대로 맞추는 곳에서 맞춰야 된다.
네.
예, 한 번 입고 버릴 거 아니잖아요. 예, 시즌 지나고 안 입을 거 아니잖아요. 계속 입는다 생각하시고 진행해 주셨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방문을 내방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실제로 제가 이제 군 제대를 한 이제 사회 초년, 이제 어차피 복학할 우리 큰 아들을 얼마 전에 저희 고객 감사전 때, 이제 그래도 좀 갖춰 입기를 위해서 감사전 전날 아울렛을 뛰어가 가지고 양복하고 셔츠하고 구두까지 하니까 한 70만 원 들었어요.
네네네.
예, 어쨌든 양복하고 아울렛에서 구두까지 해서, 근데 이제 구두를 제외하고 어쨌든 넥타이까지 이렇게 하니까는 거의 한 50만 원 정도 이렇게 이제 정말 저렴한 걸 했는데도 그 정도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그리고 저도 맞춰 입기 전에 기성복을 이렇게 데려 봤더니 일반 알만한 브랜드들이 대부분 뭐 100에서 120만 원 정도, 저도 좀 어느 정도는 좀 퀄리티 있는 걸 입어야 되니까 그 이상이 되는데, 우리 대표님 말씀처럼 100만 원 중반대부터 해서 해외 원단 기준으로 그 말씀인 거죠?
아, 네네네. 아울렛에서. 네. 네네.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어, 영상을 찍기 전에 이 이야기를 했다면 제가 금액적인 부분을 <laughs> 조금 더 수정을 했을 건데 저 얘기 지금 처음 듣습니다.
네.
예, 거기서 비용을 그렇게
어,
싸지 않네요.
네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 대표님께서 어쨌든 이제 좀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제공되는 금액대.
네. 일방적으로 제가 <laughs> 예, 일반적으로 이 지인분께서, 이 대표님께서 나한테 이야기하기 전에 저희 원래 이제 나가는 금액대는 최소 금액이 200만 원이 넘습니다.
네네. 네. 네네.
<laughs> 200만 원이 넘고 뭐 로로피아나 같은 경우는 400 중반대의 금액인데 조금 이 영상을 찍기 전에 한 30분 정도의 시간 동안 저를 계속 설득했어요.
<laughs> 네네. 네.
요즘 물가가 어떻니?
아, 네네.
그다음에 요즘 이 시국이 어떻니? 부터 시작해서 금액을 계속 누르셨어요.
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지인 부분도 있고, 예, 오랜 인연도 있기 때문에 그 누르는 거에서 튀어 올라야 되는데 오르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눌러진 상태인데 방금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조금 이제 배신감도 들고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네, 이해했어요.
어. 네네네.
그래서 이제 한 200만 원대 정도 되면 이제 우리 이 공법으로, 그죠?
네네네.
비스포크 양복을 해외 원단으로 200 중반 정도까지는 봐야 되는군요.
뭐, 네.
<laughs>
<laughs> 예, 그냥 원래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어떤 영국 원단이라든지 제가 이제 진행하고자 하는 그런 원단들은 200만 원이 좀 훌쩍 넘긴 해요.
네. 네. 네네.
하지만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이미 저한테 이제 거래가 들어왔기 때문에 100만 원 중반을 말씀드렸던 거고, 네, 그 정도부터 해서 욕심을 내고 싶으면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겁니다.
네. 네네네. <laughs> 아, 식은땀 흘리지 마시고, 아니, 왜냐면 저희도 크루즈 상품이 최저가를 표방하진 않아요.
예. 아, 예. 네네네.
저희는 어느 정도 비용을 받고 거기에 대한 서비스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우리 대표님이 운영하는 제품들의 평균적인 금액대는 저도 잘 알죠.
음,
그래서 200 중후반대에 제품을 판매하는데, 어쨌든 최대한 합리적으로 이렇게 이제 금액대를 해드릴 수 있는 것을 좀 약속을 드리고, 오늘 좀 중요한 것은 그래서 맞춤 정장을 했을 때 저희가 이제 콜럼버스 고객분들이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특별 프로모션, 특히 우리는 이제 크루즈 여행을 가면 또 이렇게 또 포멀 나이트나 또 엘레강스 디너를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간곡히 좀 부탁을 드리고 해서, 일단은 우리 이제 에디테일러 샵에서 맞춤 양복을 하나 맞췄을 때 하고 맞추지 않고도 지금의 이런 턱시도를 좀 대여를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우리 대표님 말씀 좀 해주시죠.
네네네. 네네. 네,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저희 샵에서 자, 이제 크루즈를 타시는 분들과 타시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뭐 결혼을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있을 것인데, 이 영상을 보고 콜럼버스를 통해서 이제 뭐 오시든 오셔서 이 영상을 보고 오셨다라고 말씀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진행할 수 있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정장을 일단 맞추고, 예, 슈트를 맞추고, 웨딩 촬영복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금 입고 계시는 이런 턱시도, 크루즈를 타기 위해서 턱시도를 원하시면 이 턱시도를 수제 맞춤으로 해주는 조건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네. 네. 네.
정장을 맞추시고 10만 원만 추가하시면 수제 맞춤으로 렌탈이 나갈 거예요.
네.
네, 대여가 나갈 수 있고요. 네, 그 대여가 나가는 거는 턱시도든 아니면 뭐 웨딩 촬영용 슈트든 10만 원만 추가하시면 대여로 나갈 거고요.
네.
근데 기성복, 일반 매장들은 기성복 있잖아요. 뭐 기성복이 사이즈별로 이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대여가 나가지 않습니까? 그런 시스템이 아닌 본인이 원단을 골라서, 예, 본인이 저와 상의를 해서 디자인을 잡아서 피팅 가봉까지 보셔야 되고요.
음.
그걸 해서 본인만의 옷을 대여가 나갈 거예요.
네.
근데 중요한 거는 10만 원을 추가하시면 대여가 나간다고 했죠. 근데 거기에다가 또 10만 원을 추가, 총 20만 원을 추가하시면 판매, 쉽게 말해서 본인이 촬영이든 턱시도든 이걸 본인 수트를 맞추고 나서 20만 원만 추가하시면
네.
대여가 나가는 게 아니고 판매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수령해서 가져가실 수 있는 거죠.
네네.
예, 이건 아무 국내에서 누구나 누구도 시도하지 않은 시스템이에요.
네네네. 네.
네, 이 타산이 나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걸 제가 해드릴 거고요.
네네.
두 번째는 예를 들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턱시도를 렌탈로 나가게 되면 이게 크루즈가 며칠 정도 보통 그 날짜가 10일에서 12일 동안 원래 대여비가 하루하루 측정이 되기 때문에 그건 샵마다의 어떤 측정 기준이 또 다를 거예요.
10일에서 12일 정도. 네. 맞아요.
하지만 이제 콜럼버스 이제 이 대표님 쪽에서 유입해서 오시게 되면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는 걸 그냥 빌려가겠다라고 했을 땐 제가 그냥 20만 원으로 대여가 나갈 거예요.
네네.
근데 나 수제 맞춤으로 해서 대여로 턱시도를 수제, 난 뭐 배가 많이 나왔어. 난 몸이 좀 특이해.
그렇죠.
그래서 맞는 게 없어. 그래서 이거를 수제 맞춤으로 빌려줄 수는 없습니까? 라고 하면 제가 해드릴게요. 그렇게 하는데 35만 원을 주시면 제가 수제 맞춤으로 해서 대여로 나갈 거예요.
네네. 네네.
예, 그렇게 들어갈 것이고, 만약에 그러면 나 어차피 크루즈 한 번 탈 거 아니야, 또 탈 거야.
네. 그렇죠.
그러면 내가 이거를 내가 소장하고 싶어, 판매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 턱시도를 맞춰서 그냥 일반적으로 판매 금액으로 이제 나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90만 원에 예, 제가 100만 원은 받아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마트도 아니고 거기서 100이라는 단어와 90이라는 단어는 다르대요.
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90에 해달라고 해서 제가 고민하다가 예, 마지막에 이제 오케이를 했는데 90만 원에 맞춤으로 해서 판매가 나갈 겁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여러 가지 폭이 있으니까 기호에 맞게 예, 선택하실 수 있고 본인이 저 스타일에 맞게.
<laughs> 네네.
근데 저는 정장이라고 하는 거는 예, 꼭 한번 필요하지 않나. 예, 턱시도는 또 덤으로 가져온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굉장히 이런 부분은 획기적이지 않나.
네. 네.
정리하자면 정장을 맞춤으로 들어가고 턱시도를 대여를 한다.
네. <laughs>
맞춤으로 대여를 하는 데는 10만 원만 추가하시면 되는데 나 정장을 하나 맞추고 턱시도도 하나 있으면 좋겠어.
네네.
그러면 정장 맞춘 거에서 플러스 20만 원을 주시면 턱시도를 맞춰서 드릴 거예요.
네. 네네.
예. 맞죠?
맞아요. 네네.
예. 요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죠.
음.
예. 예.
<laughs> 예, 계속 제가 이게 막 딜을 들어갈까봐 막 빨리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네, 네, 네. 정리 끝입니다. 예. 여기서 이제 더 이상의 디스카운트는 없고, 예.
<laughs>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왜냐 그러면 이제 저희 고객분들에게 좀 혜택이 되면 좋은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부산 영남 고객분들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에도 많으시고 미국에서도 합류하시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가 우리가 부산에 소재를 하니까 정말 시간을 내고 먼 걸음을 하시는 분들에게 혜택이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저도 마인드 자체가 저하고 여행을 다녀보신 분 아시겠지만 무조건 최저가는 아니고 엄청나게 비싼 곳입니다.
네네. 아, 네.
사실은 비싼 곳이기도 하지만 그 정도로 이제 제대로 할 수 있는 곳이고, 그리고 늘 안타까운 게 우리 사모님들은 크루즈 여행 오시면은 또 착 차려 입으신데 우리 아버님들은 자켓 하나 정도만 입고 오시는 게 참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턱시도도 렌탈 서비스도 우리 그 신랑 신부님들이 하루 결혼식 때 예복 한 벌 렌탈하는데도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되는데, 크루즈 여행은 우리가 10일을 가야 되는데 한 번을 입더라도 빌리는 거는 대여는 10일을 이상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그러면 금액이 많이 높아지지만, 아까 대표님하고 얘기해서 어차피 우리 고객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대여비도 저렴하게 한 번 입는 거지만 10일 이상을 그렇게 빌려가도 그 금액에 가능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체형이나 이제 연세도 많으시고 배도 나오고 하다 보니까 이 대여 턱시도조차도 아까 어느 정도 맞춤으로 해서 비용에 소정의 비용만 추가하면 가능하다는 부분.
네네.
그런 부분이고, 그래서 저는 그래요. 어쨌든 경조사도 있을 수도 있고 한 벌 정장을 맞추신 다음에 그나마 이 그죠? 이렇게 체형을 이렇게 다 이렇게 해놓은 패턴을 떠났기 때문에 맞춤 턱시도를 제작을 해도 1, 20만 원만 추가해도 가능한 부분이고, 마찬가지로 그런 공정까지도 퀄리티 있는 공정으로 이제 약속드리는 부분이다라고 그렇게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우리
네. 네네. 아, 이거는 획기적인 거예요. 이 부분에서는 <laughs> 예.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간의 그 어떤 신뢰가 있기 때문에 너무 어필 안 하셔도 충분합니다.
아, 예. 근데 이것도 가능해요.
<laughs>
어떤 경우냐면, 맞춤 슈트를 했잖아요.
네네.
근데 나는 이 턱시도보다는 그냥 약간의 어떤 다양한 다른 색감을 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던 예비 신랑들의 어떤 촬영용 슈트처럼 그냥 일반 슈트의 어떤 약간의 어떤 색감이 조금 있는 어떤 약간 좀 특이한 그런 좀 색다른 슈트, 턱시도보다는 슈트로 입고 싶어, 가능합니다.
네.
예, 이 부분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1+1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1+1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장 쉽죠. 예, 그래서 이제 추가 비용도 굉장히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제가 진행을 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서 혜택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뭐 제 개인적으로 수트를 맞추러 오랜만에 왔다가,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내년에는 또 큰 행사를 앞두고 있어서 어차피 제가 턱시도도 이제 좀 빌려갈 겸, 그래서 저도 지금 턱시도도 한 벌 맞출지 좀 렌탈을 할지 계속 좀 고민하고 의논 중인데요. 온 김에 이제 좀 우리 고객분들을 위한 좀 좋은 프로모션이 없나 해서 대표님하고 또 즉흥적으로 카메라에 늘 제가 들고 다니니까 <laughs> 그런 식으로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쨌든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뭐 저희나 우리 에디테일러 연락처도 다 이렇게 공개를 해 놓을 테니까는요. 편하게 연락 주시고, 혹은 저한테 문의를 주셔도 제가 뭐 얘기라도 한번 더 얹어 놓으면 되니까 예, 그리고 요즘 뭐 이제 웨딩 업체나 카페나 이런 데서 이제 신랑 신부님들 소개해주면 다 어차피 수수료 체계잖아요. 저희 여행도 마찬가지고 어차피 알선업이기 때문에. 근데 뭐 우리가 뭐 그런 거 주고받을 사이도 어차피 아니고 제 옷 입을 때 좀 더 할인 받으면 되니까 <laughs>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마찬가지로 이게 기성복이 아니라 여행과 마찬가지로 이게 무형의 제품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게 금액적인 어떤 판단하기가 소비자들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믿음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도 많이들 문의 주시고, 또 먼 걸음 해서 우리가 다른 지역에서 오시더라도 차 한잔 대접하고 또 이런 또 맞춤에 대한 이렇게 좋은 정보도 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실 거라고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짧게 끝으로 한마디 해주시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방금 말씀하셨던 좀 지역이 멀다거나 이렇게 오시는데 좀 수고스러움이 있으셔도 이 금액의 어떤 이 프로모션 자체가 굉장한 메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고요. 그리고 옷이 완성되었을 때 만족도도 굉장히 여기 대표님 굉장히 옷에 대해서 깐깐하십니다. 예, 보통 사람도 못 만들어요. 예, 하지만 저희 샵에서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오시는 거는 시작이 어렵지, 예, 시작하고 나서 그 다음에 재방문까지는 굉장히 이제 믿음을 가지고 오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절대 헛되지 않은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이 프로모션은 약속을 꼭 지키면서 최선을 다해서 예, 멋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예, 그 어디에서도 있어도 가장 돋보이게 만들어 드리고, 예, 가장 가치 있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를 믿고 언제든지 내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에디테일러 김부성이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런 식에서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미스터리 TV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